대체 이걸 어쩌냥! 반지도 없이 결혼을 어떻게 하냔 말이냐?
미, 미안하당. 분명 강철망치 무역단에 배달 주문을 했단 말이당. 설마 이 녀석들 휴고 물품이라고 함부로 한 건 아니겠지냥?
그럴 리가 없당! 게다가 이번 결혼이 얼마나 특별한지 알고 있을 거당! 음, 이제 시간도 얼마 없는데 어쩔 거냥!
아, 저, 저기 대바님! 혹시 우릴 좀 도와줄 수 있겠냥? 아, 이제 곧 있으면 이 녀석 결혼식을 해야 되는데 말이당. 주문한 결혼 반지가 도착을 안 하고 있다냥. 아무래도 배달원한테 뭔가 일이 생긴 것 같당. 혹시 가서 어떤 상황인지 확인해 줄 수 있겠냥? 우리는 결혼식이 곧 시작이라 가봐야 된다냥. 제발 부탁한다냥. 아, 그게 없으면 난 저 로미롱한테 쭉...
이 녀석한테 부탁한 게 성공한 적이 없당! 이번 결혼이 얼마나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말이냐?
나, 나도 안당. 이봐라냥. 제발 나 좀 도와달라냥. 가서 대체 무슨 상황인지만 확인해달라냥. 어? 부탁을 들어주는 거냥? 마지막으로 배달원이 셀비스로 연락 온 장소를 알려주겠다냥. 그 장소로 가봐달라냥. 사례는 저 녀석이 톡톡히 할 거니 걱정 말.
이제 곧 결혼식 시작이당! 뱀볼리몽, 얼른 가야 된다냥!
아, 알았당. 아, 그럼 잘 부탁한다냥. 혹시 무슨 일 있으면 셀비스로 연락 달라냥.
그 슈라크 배달원 녀석은 어떻게 됐어?
대장이 칼리프 밥으로 줄 생각이던데.
<laughs> 멍청한 놈. 하늘에서 떨어져서 짐승 밥이나 되다니. 침입자다! 저 자식 죽여!
이, 이봐라냥, 여기당! 아, 약탈꾼들한테 꼼짝없이 죽는 줄 알았당. 개바 덕분에 살았당. 정말 고맙다냥. 강철망치 무역단을 봤냐고냥? 아, 나 말고 잡혀있던 슈라크 녀석이 있었당. 약탈꾼 대장이 칼리프 밥으로 줄 거라고 저 안으로 끌고 갔다냥. 어서 가. 으앙! 대장 녀석이 나타났당. 조심해라냥. 나, 나는 도망가겠당.
감히 누가 내 소굴에 와서 행패야!
살려달라고.
나 산 거냐고? 으아, 덕분에 살았다고. 진짜 고맙다고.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냐고? 그게 저 비행풍선으로 급한 배달 중에 나뭇가지에 걸려서 추락해버렸다고. 하필 떨어진 곳이 미치광이 산적놈들 소굴이었다고. 근데 넌 여기 어떻게 온 거냐고? 결혼 반지 맞다고. 내가 그 반지를 배달 중이었다고. 그 시간이 벌써 이러다 결혼식에 늦겠다고. 얼른 전해줘야 된다고. 미, 미안한데 이 반지를 대신 전해주겠냐고. 내 다리 상태가 도저히 못 걷겠다고. 반지는 내 주머니를 보면 있다고. 결혼식 장소는 구릉지 서부 바닷가 근처에 있다고. 부탁한다고. 나는 걱정 말라고. 반지를 꼭 부탁한다고.
결혼식이 진행 중이다. 다들 식장 안으로 들어가라냥? 무슨 일이냐? 결혼식이 시작되었으니 얼른 들어가라냥. 반지를 가져왔다고냥? 에? 반지도 없이 결혼식이 시작된 거냐? 이미 결혼식이 시작된 지 꽤 되었당. 이제 곧 반지 교환하는 시간일 거당. 서둘러라냥. 얼른 들어가라냥.
자, 이제 결혼 반지를 교환할 시간입니다.
아, 아 그게... 아, 아, 마침 왔다. 대바님, 앞으로 와서 반지를 전해주라냥.
대바님을 믿고 있었당. 반지는 잘 받겠다냥.
자, 그럼 대바님은 옆으로 이동해달라냥. 신랑과 신부는 서로 반지를 건네주라냥. 자, 이제 신랑과 신부의 행진이 있겠당. 신랑 신부는 앞으로 가서 감사 인사를 해라냥. 모두 박수 쳐달라냥. 대바님, 대바님. 진짜 나이스 타이밍이당. 이렇게 딱 맞춰서 등장하니까 오히려 이벤트 같았다냥. 근데 그 배달원은 대체 무슨 일이었냐? 아우, 큰일 날 뻔했다냥. 그래도 대바님 덕분에 무사히 결혼식을 마쳤당. 밖으로 나가서 신랑이랑도 인사해라냥. 엄청 고마워할 거당.
줄리키키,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됐당. 정말 꿈만 같당.
로미룽, 우리 행복하게 살자고.
어, 대바님 고생 많으셨당. 덕분에 결혼식도 무사히 마쳤당. 반지가 제때 안 왔더라면 큰일 날 뻔했당. 사실 슈구와 슈라코의 결혼이라서 주변 반대가 심했다냥. 오랜 시간 설득한 끝에 승낙받은 결혼이다냥. 그래서 무사히 잘 끝내는 게 중요했당. 오늘의 행복은 대바님의 덕분이다냥. 정말 고맙당.